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거 종교단체 정치 개입하고 그 불법 자금으로 이상한 짓 하고 하는 거 해산 방안 검토하라고 한 거 하셨어요?
예, 검토해서 보고서 제출했고 그 다음 주 국무회의에서 보고하는 것으로 계획이 잡혀
아, 언제 보고서 내셨어요?
저번 주에 제출했어요.
난 못 받았는데. 결론이 뭐예요? 아니, 해산 가능한 거 아닌가 보다. 다른 얘기는 나중에 하더라도.
그러니까 그 헌법 문제라기보다는 현재로서는 이제 민법 38조의 해석 적용 문제이고, 이제 그게 이제 종교 단체가 조직적으로 굉장히 그 심한 정도의 위법 행위를 지속했을 때 해산이 가능합니다.
민법인데.
그렇기 때문에 실태가 그에 부합하는가가 일단은 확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개인도 범죄를 저지르고 반사회적 행위를 하면 제재가 있는데 당연히 사단법인이든 재단법인이든 법인격 제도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지탄받을 행위를 하면 해산시켜야지. 그 판단은 주무관청이 한다 그 말이죠.
예, 그렇습니다.
주무관청이 어디예요?
지금 종교단체 같은 경우에는 문체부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나중에 다시 추가로 확인합시다.
예, 상세히 보고하겠습니다.
네.